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인도 전역에서 소고기 신라면 의심이 폭발하며 힌두교 성지가 경악에 휩싸였습니다. 분노한 군중의 압박 속에 한국 농심은 즉각 철수를 선언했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그 모든 것이 치명적 오판이었음이 드러나며 인도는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충격적 반전의 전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 사무실 책상 위에는 늘 하나의 문장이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신념은 타협하지 않는다는 그 글귀는 저의 하루를 여는 주문과도 같았네요. 저는 인도 식품안전청 소속의 스물여덟 살 검사관 아르준입니다. 제 손을 거쳐가는 모든 서류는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국민의 건강과 신성을 지키는 방패라고 믿어왔습니다. 그 믿음은 제 삶의 가장 단단한 기둥이었죠. 동료들은 가끔 제게 너무 엄격한 것이 아니냐고 묻기도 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묵묵히 제 책상 위 문장을 가리키곤 했었죠. 신념을 지키는 일에는 그 어떤 예외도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토록 굳건했던 제 신념의 뿌리는 어린 시절의 한 장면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할머니께서는 출처를 알 수 없는 라면을 드신 뒤 오랫동안 자리에 누워 계셔야만 했습니다. 고통스러워하시던 할머니의 모습은 제 어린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공포로 새겨졌더군요. 특히 종교적 신념으로서 저에게 소는 단순한 동물이 아닌 신성의 상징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소고기와 관련된 문제만큼은 제 영혼을 지키는 일과 같다고 여겼습니다. 외국 기업의 사소한 규정 위반조차 제 보고서에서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결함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유독 제 눈길을 사로잡는 한 한국 기업의 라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성스러운 도시 바라나시에서 끔찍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제 눈에 들어온 것은 마치 붉은 강물처럼 흩어져 있는 라면 봉지들이었습니다. 순례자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가 사원의 정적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네요. 사람들은 구토와 복통을 호소하며 힘겹게 몸을 가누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고 공기 중에는 불안과 원망이 뒤섞여 떠다녔죠. 라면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다는 증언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이것이 단순한 식중독 사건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문제가 된 라면 샘플을 수거하여 조심스럽게 봉인했습니다. 제 손끝에서 느껴지는 비닐의 차가운 감촉이 사건의 무게를 말해주는 듯했죠. 이 샘플이 모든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실험실에서 날아온 일 차 분석 결과서는 제 심장에 불을 붙였습니다. 보고서에는 소고기 성분 의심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은 신성 모독이라는 단 하나의 단어로 가득 차버렸습니다. 언론은 기다렸다는 듯이 한국 기업과 신성이라는 두 단어를 엮어 자극적인 기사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죠.
저는 곧바로 열린 브리핑에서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강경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기업의 현지 법인장이 저를 찾아왔더군요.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정밀한 확인과 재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흥분한 제 귀에는 그의 말이 비겁한 변명처럼 들릴 뿐이었습니다. 저는 국민의 신뢰를 지키는 것이 최우선이라며 그의 요청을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정부 합동회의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긴장감이 넘쳤습니다. 저는 회의에 참석한 모든 이들 앞에서 해당 제품의 즉각적인 판매 금지와 공장 가동 중단을 강력하게 건의했습니다. 제 주장에 힘을 실어주듯 몇몇 강경한 종교 지도자들의 목소리가 정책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죠. 얼마 후 한국 기업의 인도 공장 앞은 분노한 항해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집행 책임자로서 그 혼란스러운 현장을 빠짐없이 감독해야만 했습니다. 공장 문을 나서는 현지 직원들의 얼굴에 드리운 깊은 슬픔이 잠시 제 마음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더 큰 정의를 위한 작은 희생일 뿐이라며 애써 시선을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뉴스에서는 한 중국계 식품 대기업의 인도 시장 신속 진출 소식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나 완벽한 시점에 이루어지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네요. 제 동료 한 명은 무언가 이상하다며 조심스럽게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시장의 공백을 누군가는 빠르게 메워야 하는 법이라며 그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며칠 뒤 한국 기업의 법인장은 마지막까지 침착함을 잃지 않는 태도로 공장을 정리했습니다. 그는 의도적으로 신성을 모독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는 말을 담담하게 남겼죠. 그 모습이 왠지 모르게 오랫동안 제 기억에 남을 것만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저를 찾아오신 삼촌께서는 낡은 서류 가방을 조용히 열었습니다. 가방 안에서는 꽤 많은 양의 사진 묶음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삼촌께서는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제게 천천히 설명해 주셨죠. 사진 속에는 아이들이 환하게 웃고 있는 학교와 최신식 요리교육 시설, 그리고 연구동 건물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제가 판매 금지시킨 한국 기업이 우리 지역 사회를 위해 수년간 헌신해온 결과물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혹은 알려고 하지 않았던 상생의 기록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동료 미나로부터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현장 피해자들 사이에서 사고 당일 먹었던 라면이 평소와 맛과 포장이 미묘하게 달랐다는 진술이 많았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그 메시지를 보고 칠 년 전 우리 지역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가짜 식품 유통 사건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모조품, 불량 첨가물, 위장된 유통 경로 같은 단어들이 과거의 기억과 뒤섞여 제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문득 한국법인장이 제게 간곡하게 요청했던 말이 귓가에 다시 울리는 듯 했습니다. 정밀한 재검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던 그의 목소리가 제 신념에 작은 균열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내부 회의에서 공식적인 재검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회의실의 분위기는 예상보다 훨씬 더 차가웠습니다.
이미 정부가 공식 발표를 마친 사안을 되돌릴 수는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기관의 체면이 진실보다 중요하다는 듯한 말들이 회의실을 가득 메웠습니다. 저는 깊은 무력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뒤 현장 추가 조사팀으로부터 의미 있는 보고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사건 현장 주변에서 유통 경로가 불분명한 박스가 추가로 발견되었다는 것이었죠. 심지어 그 박스의 잠정적인 이동 동선이 경쟁사였던 중국 기업의 물류창고와 연결된다는 분석도 덧붙여졌습니다. 저는 즉시 해당 물품에 대한 압수수색과 정밀 감정을 상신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그 결제는 계속해서 보류되었습니다. 그 사이 한국 기업은 아무런 항의도 없이 조용히 철수를 준비했습니다. 심지어 공장의 일부 설비를 지역의 영세한 중소업체들을 위해 기증하고 떠난다는 소식까지 들려왔죠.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처음으로 깊은 자책감에 휩싸였습니다. 제 신념이라는 이름 아래 휘두른 펜대가 누군가의 선의와 생계를 하루아침에 끊어버렸다는 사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 무게가 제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시내의 재래시장을 중심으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판매가 금지된 그 한국 라면이 암암리에 거래되고 있다는 이야기였죠. 놀랍게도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원래 가격의 열 배를 주더라도 그 맛을 다시 보고 싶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시장의 상인들은 진짜 맛은 결코 사람들을 속일 수 없는 법이라고 입을 모아 말하더군요. 에스엔에스에서는 정부의 성급한 결정을 비판하며 명확한 증거를 공개하라는 해시태그 운동이 번져나갔습니다. 저는 시장의 반응을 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은 대형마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인기 있던 집객 상품 중 하나가 사라지자 전체 매출이 눈에 띄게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빈자리를 차지했던 경쟁사의 대체 제품은 소비자들로부터 철저히 외면받고 말았죠. 사람들의 입맛은 생각보다 훨씬 더 정직하고 냉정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저는 제 업무 노트에 짧은 문장을 하나 남겼습니다. 여론은 때때로 과학보다 정확하며 우리의 혀는 좋은 맛을 반드시 기억한다는 내용이었죠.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 단단히 잘못되었다는 확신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저는 밤을 새워 저의 과오를 인정하고 재조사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그 보고서는 결제 과정에서 무려 세 번이나 반려되고 말았습니다. 제 직속 상관은 저를 따로 불러 아직 어리니 더 배우라는 충고를 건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더 이상 조직의 논리에 갇혀 진실을 외면할 수는 없었죠. 저는 현장에서 발견된 의심스러운 증거들을 보존하기 위해 내부 고발을 위한 서류를 남몰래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동료 미나는 그런 저를 보며 진심으로 걱정해 주었습니다. 이 모든 책임을 혼자 감당할 수 있겠냐는 그녀의 물음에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죠.
책임을 지기 위해 이 보고서를 쓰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오니 삼촌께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삼촌께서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진실을 향해 한 발만 더 나아가 보라는 격려의 말을 건네주셨습니다. 그날 새벽, 저는 한국 기업의 법인장에게 짧은 이메일을 한 통 보냈습니다. 당신들의 기술과 정신을 직접 보고 배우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결국 휴가를 내고 방글라데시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한국 기업의 새로운 공장이 그곳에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공장 정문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이트 위에는 현지어와 힌디어로 친구라는 단어가 적힌 거대한 환영 현수막이 걸려 있었기 때문이죠. 인도에서 쫓겨나다시피 한 기업이 이웃나라에서는 이토록 큰 환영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공장 관계자들은 저를 보자마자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는 저에 대한 어떤 원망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안내를 받아 들어간 생산라인은 저에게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곳에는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전용 생산 라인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었고 각기 다른 종교적 신념을 배려한 설계가 곳곳에 녹아 있었습니다. 교육센터에서는 현지 청년들이 서툰 한국어 기본 회화로 안전수칙을 외우고 있더군요. 그날 저녁 저는 도심 광장에서 열린 라면 축제에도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한 아이의 아버지는 제게 다가와 한국 기업 덕분에 우리 동네에 학교가 생겼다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방명록에 남긴 제 글은 어쩌면 제 진심 어린 반성문이었을 겁니다. 저는 한국 서울에 있는 본사까지 방문하여 그들의 연구소를 직접 둘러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인도 시장 전용 레시피를 개발하는 실험실을 보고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인도 전역의 향신료 지도에는 제가 태어난 고향 마을까지 정확하게 표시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법인장은 언젠가 인도 시장으로 돌아갈 그날을 위해 지금도 계속 준비하고 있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구내식당에서 만난 한국 직원들은 저를 조금도 불편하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원망 대신 따뜻한 관심과 인간적인 배려가 가득했습니다. 회의실의 화이트보드에는 인도 시민들을 위한 신뢰 회복 로드맵이라는 글씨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인도를 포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들 앞에서 깊이 고개를 숙여 정중하게 사과했습니다. 저의 섣부른 확증 편향이 모두에게 너무나 큰 상처를 남겼다고 고백했죠. 법인장은 그런 저를 보며 잔잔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시간은 결국 진실을 데려오기 마련이니 우리도 그때까지 묵묵히 기다리겠다는 그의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그들의 겸손함 속에서 오히려 더욱 강력한 기술과 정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인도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무너진 신뢰를 다시 연결하는 다리를 놓는 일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했죠. 가장 먼저 한국문화원을 찾아가 한마이너스 인도 식품 안전 기준에 대한 대화 프로그램을 열 것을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 세션의 주제는 과학적 검증 프로토콜의 표준화로 정했습니다. 저는 방글라데시 공장에서 직접 보고 배운 모범적인 사례들을 인도의 식품 전문가들과 함께 공유하고 학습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던 사람들도 점차 진지한 태도로 토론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변화는 온라인에서도 시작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진실을 먼저라는 해시태그를 단 캠페인이 젊은 층 사이에서 조금씩 퍼져나갔습니다. 저는 그 변화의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 인도 청년 쉰 명을 모집하여 한국의 생산 현장을 직접 경험하는 연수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공항에서 연수단으로 떠나는 청년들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 벅찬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존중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기술이니 많이 보고 배우고 돌아오라고 당부했습니다. 비난의 연결고리가 이제는 학습의 연결고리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의회 청문회까지 오르게 되었고 저 역시 참고인 자격으로 그 자리에 서야 했습니다. 한 의원은 저를 향해 왜 스스로 우리의 체면을 깎아내리는 행동을 하느냐고 날카롭게 질책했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제 소신을 밝혔습니다. 체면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세울 수 있는 것이지만 신뢰는 한번 잃으면 되찾기까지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말입니다. 경쟁사 측 로비스트는 모든 것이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출한 자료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청문회장에 공개된 복잡한 유통경로 다이어그램은 모조품이 유통되었을 가능성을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증거 앞에서 더 이상의 변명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청문회가 끝난 직후 정부는 원점에서 이 사건을 재조사하겠다는 발표와 함께 공식적인 사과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보며 조용히 메모를 남겼습니다. 진실은 때로 더디게 오지만 결국에는 반드시 우리 곁에 도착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그동안 저를 짓눌렀던 마음의 짐을 조금이나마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인도 정부는 마침내 공식적인 최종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해당 한국 기업은 이번 사건과 아무런 관련이 없었으며 모든 혐의는 완전히 무고하다는 내용이었죠. 정부 관계자들은 조심스러운 태도로 한국 기업의 재진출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회사는 당장의 이익보다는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먼저라며 인도 청년 백 명을 위한 장기 연수 프로그램을 약속했습니다. 그들의 진심이 느껴지는 결정이었습니다. 저는 첫 연수단의 배웅을 위해 공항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과거에 작성했던 부끄러운 보고서가 담긴 작은 붉은 수첩을 그들에게 건네주었죠. 한 학생은 그 수첩을 받아들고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증오가 아닌 존중을 배우러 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저는 그들의 성숙한 모습에 또 한 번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문득 방글라데시 공장 앞에 걸려있던 현수막의 글씨가 떠올랐습니다. 친구라는 그 단어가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리던 풍경 아래에서 저는 보이지 않는 그들을 향해 마음속으로 깊은 묵례를 올렸습니다. 제 다이어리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신념이란 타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진실 앞에서 기꺼이 더 깊어지는 것이라고 말입니다.